God rest ye merry gentlemen.
그래서 이마도 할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저게 포인트야.
그러니까 눈이랑 이어져서 내려오는 게 이제 이 왼쪽 얼굴이 올라오는 게 오른쪽이에요.
근데 저게 뭐야?
이제 핏줄을 표현했어야 되는데 그지 대충 이런 식으로 꺾어주면 돼요.
아, 핏줄이야 저게.
맞아 맞아 맞아. 근데 너무 네모나게 안 나오게.
<laughs> 이제 알려줘.
괜찮아.
그니까
아, 시작은
아니, 처음부터
빨리
괜찮다고.
말해줘야지.
괜히 지만 잘하려고.
아, 다음에 그럼 삐에로 분장하자.
어렸어 어렸어. 젊었어.
지금도 젊어.
존나 보다. <laughs> 우와!
막.
뭐야?
아니 뭐 거지같이 그렸어. 나 개 잘 그렸음. 봐봐. 나 지금 지금 가토에 나야.
아, 거의 광대까지 이어주세요. 아니, 나한테 이걸로 콜라보하자는 미친 사람들은 당신들이 처음이야.
이 정도는 해, 해줘야 돼?
응응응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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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냥 발라도 되는 겨?
어, 발라 발라.
상관없어?
어, 상관없어. 아싸 가토현우 입술. 아싸 가토현우 쓴 거 나 바로 쓴다.
내가 말했네. 아니 가토현우 눈매 만들기 어렵다. 너 이렇게 생겼어.
하나 둘 셋. 무서워.
Merry gentlemen, let nothing you dismay. Remember Christ our